안녕하세요. 남성보다 여성의 입장에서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 사연 남기게 됐어요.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객관적인 평가를 받기 위해 되도록 저에게 편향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. 우선 전 술을 단 세 잔도 못 마시고 주변에 여사친은커녕 만나는 친구들도 거의 없습니다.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고 보통 여자친구랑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나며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 정도로 같이 시간을 보냅니다. 제 여자친구는 술과 술자리를 매우 좋아하고 주변 여사친, 남사친들이 매우 매우 많은 편입니다. 주량은 소주 세네 병 정도 되고 두 병부터 슬슬 눈 풀리고 취하기 시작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만취하면 자기 행동을 기억하지 못합니다. 집에 어떻게 들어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지난밤 일을 단 하나도 기억하지 못합니다. 여친을 만나기 전부터 이런 모습을 알고 있었고 여자친구도 본인 스스로 이 문제를 알고 있었기에 제가 여친이랑 사귀기 전에 조건을 걸었습니다. 저와 사귄다면 술은 마시되 두 병까지만 마시고 절대 만취할 때까지 마시지 말 것을 부탁했습니다. 그리고 주변 여사친들과의 술자리는 얼마든지 가지되 진짜 친한 남사친을 제외한 다른 남사친들과는 연락을 가급적 끊으라고 했습니다. 여자친구는 저의 조건에 동의했고 우리의 만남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. 사건의 발단은 여기부터입니다. 저랑 만나고 구 일 만에 저와의 약속을 어기고 술에 만취를 했습니다. 근데 만취한 것까지는 이해해줬습니다. 만취한 이유가 부모님과의 트러블 때문에 속상해 술을 마신 거라. 근데 더 큰 문제는 만취하고 나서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전에 원나잇 했던 남자한테 전화를 한 걸 나한테 걸렸습니다. 여친은 그 자리에서 나한테 싹싹 빌었고 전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. 용서를 해주고 나서 약 이십 일 뒤 여친은 또다시 부모님과의 트러블 때문에 술을 마시게 됐고 만취하게 되었습니다. 만취한 다음 저에게는 전화로 집에서 잔다고 거짓말을 하고 또 남사친들이랑 노래방에 놀러 갔더군요. 근데 또 이걸 나한테 걸렸습니다. 어떻게 걸렸냐면 여친이 남자랑 노래방을 간 다음에 다른 친구를 부르려고 전화했는데 정신이 없었던지 저를 그 친구로 착각해서 저에게 전화했던 거죠.
같은 일이 두 번 반복된 후 더 이상 여친을 못 만나겠다고 생각하고 헤어지자고 했습니다. 그런데 여친이 저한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솔직히 난 오빠가 내건 조건 때문에 너무너무 압박감이 크다. 술 두 병만 마시라는 것부터 엄청 스트레스였고 진짜 친한 남사친일 뿐인데 그런 애들조차 못 만나게 하는 게 너무나도 스트레스가 커서 반발 심리로 더 이렇게 된 것 같다라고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 애초에 사귀기 전에 서로 합의하고 약속한 조건인데 제가 제시한 조건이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정말 제 편을 들어달라고 드리는 질문이 아닙니다. 객관적으로 제가 여자친구에게 가스라이팅 할 만큼 큰 잘못이 맞는지요? 일단 얘기를 듣고 어쨌든 내가 압박감을 주고 있었다면 미안하다고 사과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사귀기 전 너의 이런 모습은 보기 싫다. 그러니 음주 습관을 바꿔달라 했고 여자친구도 동의했습니다. 그런데 반복되는 실수에도 개선의 여지는 없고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다고 했을 뿐인데 제가 지나친 간섭을 하는 걸까요? 다른 여자를 만났을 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조언 부탁드립니다. 제가 바뀌어야 되는 게 맞는지, 술 두 병만 마시게 한 거랑 진짜 친한 남사친 연락도 못하게 한 게 진짜 많이 가혹한 건가요? 여친이 저에게 거짓말해서 제가 상처받은 건 괜찮은데 제가 여친에게 가스라이팅해서 압박감으로 힘들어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더 큰 고통입니다. 제발 도와주세요.